인간의 미래에 대해서 로봇의 팔다리, 로봇의 팔다리라는 주제로 보도록 합시다. 팔다리. 자, 이렇게 장애인이 장애를 느끼지 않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을 다 원하겠죠. 자, 로봇의 팔다리. 신체마비 환자의 운동 능력을 회복시키는 연구는 좋은 일에 의해서 멈추지 않는다. 필 케네디의 동료들은 수십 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운동 부분에 전극을 이식했다. 리의 경우에 전극이 딱 하나뿐이었지만은 케네디는 최근 연구에서 8개의 전극을 사용했다. 전극의 수가 많아지면 환자들은 화면상에서 이루어지는 타이핑 방법을 더 빨리, 더 쉽게 배울 수 있다. 동물 연구에서는 이보다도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있다. 이런 분야의 연구에 <clears throat> 재정 지원을 아끼는 곳은 의외로 미군이다. 아끼지 않는 곳은 미군이다. <clears throat> DARPA, DARPA, 즉 미국 국방부 고등연구기획국은 미국의 최고 과학연구기관이다. 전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최첨단 기술에 대한 기초 연구에 자금을 제공하고 관리하고 있다. 때로는 그렇게 개발된 기술을 민간에게 사용하도록 하는 경우가 있다. 미국인이라면 누구나 다파의 연구사업의 혜택을 음으로 영으로 누리고 있다고 봐도 될 정도다. 예컨대 인터넷은 원래 아르파넷이라고 불리던 네트워크에서 나온 것인데, 네? 이렇게 2002년 다파는 듀크 대학교의 미켈 니콜 렐리스, 뉴욕 주립대학교의 존 제핀 등 연구팀에 2,400만 달러를 지원했다. 이렇게 해서 발전해 나가고, 미켈 니콜레스는 1989년 28살 때 브라질에서 피츠버그 하네만 대학교로 왔다. 당시 니콜렐리스는 상파울로 대학교에서 이미 의학 박사와 철학 박사 학위를 받은 상태였다. 그는 짙고 숱이 많은 턱수염과 막 벗겨지기 시작한 머리, 자, 이런 인물이었다라는 거죠. 자유롭게 행사를 하는 사람들, 로버팔로.
<laughs> 로봇 팔로 이렇게 한다. 이런 연구가 되고 있다는 거죠. 유튜브에서 공동연구를 시작한 지 15년이 지났다. 둘은 뇌 신호로 <clears throat> 직접 컴퓨터나 로봇을 제어하는 분야에서 눈부신 성과를 여러 개 내놨다. 첫 번째 돌파구는 1999년에 나왔다. 그해 그들은 조니 레이가 컴퓨터 커서를 움직이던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생쥐가 로봇팔을 조종할 수 있다는 연구를 발표했다. 논문은 학계에서 매우 큰 의미를 지닌 것으로 평가받았다. 2000년 그들은 부엉이 원숭이와 같은 일을 할 수 있음을 보여주며 이 분야에서 새로운 지평선을 열었다. 원숭이의 뇌에서 곧바로 로봇팔로 신호를 보내는 대신에 그들은 원숭이의 신경 활동 정보를 인터넷으로 약 1000km 떨어진 미트의 실험실로 전송해서 로봇팔을 움직였던 것이다. 이 연구를 응용하면 인공신경 장비를 장착한 사람이 안전한 장소에 머물면서 위험한 환경에서 일하도록 만들어진 로봇을 원격 조종할 수도 있다. 또 기지에 앉아서 전장을 휘젓는 무인 비행기를 조종할 수도 있다. 아, 이렇게요. 그럴 수가 있네요. <clears throat> 다파의 자금을 <clears throat> 지원받은 2003년 이 연구에서 이들은 사람과 가까운 붉은 털원숭이 뇌의 운동 영역에 700개의 전극을 꽂은 다음에 조이스틱으로 로봇팔을 조종하도록 훈련을 시켰다. 원숭이들이 조이스틱을 사용해서 로봇팔을 조종하는 동안에 컴퓨터는 원숭이 뇌의 뉴런들을 활동을 기록했다. 전극에 연결된 컴퓨터는 전용 프로그램으로 로봇팔의 움직임과 뉴런의 발화 패턴을 찾아냈다. 이렇게 해서 운동을 제어하는 신경의 암호를 해독할 수 있었다. 결정적인 순간이 왔다. 니콜라 릴슨 채핀은 조이스틱을 그대로 둔 채 로봇팔과의 접속을 끊었다. 대신 원숭이 뇌의 전극을 모니터하던 컴퓨터에 로봇팔을 연결했다. 이에 따라서 로봇팔은 조이스틱이 아니라 전적으로 700개의 전극으로 잡힌 신호에 의해서 제어되었다. 신경신호는 제대로 작동했을까? 실험 결과 보기 좋게 작동했다. 원숭이는 머릿속에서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로봇팔을 움직였던 것이다. 실제로는 컴퓨터의 코드 처리가 너무 빨라서 로봇팔은 원숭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빠른 타이핑으로 움직였다. 신경신호가 전달되는 속도 초당 100m로 비교적 느린 편이다. 반면에 전자회로의 신호는 거의 빛의 속도로 전달되었다. 신경신호의 속도에 비해서 약 3만 배나 더 빠르다. 그래서 채핀과 니코렐리스는 뉴런의 활동을 근거로 원숭이가 로봇팔을 어떻게 움직이려고 하는지 예측하는 것뿐 아니라 뇌에서 팔의 근육의 신호를 전달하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도 계산해야 했다. 그 다음에서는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몇몇 실험에서 원숭이는 조이스틱을 전혀 사용하지 않았다. 그저 팔을 늘어뜨린 채 신경 인터페이스에 의존해서 로봇팔을 조종한 것이다. 니코렐레스는 이렇게 말한다. 원숭이는 자기 팔을 전혀 움직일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갑자기 깨달은 것 같습니다. 원숭이는 팔을 늘어뜨린 채 뇌와 눈에 의한 피드백만으로 로봇팔을 제어했습니다. 뇌는 놀랄 만큼 적응력이 높아서 외부 장치를 마치 신체 일부라도 되듯이 사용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놀라운 발견이었습니다. 신체 그 자체의 연장. 여기에는 매우 흥미로운 의미가 있다. 원숭이는 원래 두 팔과 두 다리가 있다. 그런데 뇌의 전극을 이식함으로써 두 다리와 생물학적인 두 팔, 그리고 로봇 팔 하나를 갖게 되었다. 다섯 팔다리를 지니게 된 셈이다. 이것은 다파에 흥분시키고도 남을 만한 내용이었다. 조종사에게 고도의 첨단 뇌 임플란트를 이식한다면 두 팔과 두 다리로 하는 것보다도 한꺼번에 많은 것을 조작할 수 있다는 것이다. 이렇게 되면 팔다리의 수보다도 오히려 인간의 집중력이 얼마나 높은지가 문제가 된다. 집중력. 니콜렐리스와 채핀의 연구는 세 가지 측면에서 조니 레이가 받은 이식 기술을 능가했다. 아, 이렇게요. 해서 있었다는 거죠. 수백 개의 전극을 사용을 해서 발달되는 그 이식의 문제들을 계속해서 볼 수 있다. 라는 아주 이식의 팔다리 실제 움직이는 것보다도 뇌의 움직임을 통해서 움직일 수 있는 컴퓨터가 활용이 되어서 이럴 수가 있군요. 2004년 니콜레스의 채핀은 개량형 시스템을 사용해서 인간을 상대로 테스트를 실시했다. 파킨슨병 환자의 증상을 통제하기 위한 임플란트를 이식하는 수술에서 테스트를 한 것이다. 환자 한 명당 테스트할 수 있는 시간은 불과 5분이었다. 이 사이에 환자의 뇌의 뉴런의 활동을 감시하는 장치를 임시로 이식하고 환자에게 조이스틱을 사용하는 간단한 비디오 게임을 가르쳐 주었다. 비디오 게임을 가르쳐 주었다. 니콜레스 연구팀은 인간에 대한 추가 실험을 할 수 있도록 FDA의 승인을 받았다. 이들의 성공에 고무돼서 여러 과학자들이 이 분야에서 치열한 경쟁을 벌이기 시작했다. 현재 10여 군데 이상의 <clears throat> 대학과 적어도 세 곳의 민간 기업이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 개발을 목표로 연구 중이다. 2, 3년 뒤에 인간을 상대로 임상 계획하는 팀도 나온다 이 말이죠.
자, 이렇게 발전되어지는 뇌 기능에 대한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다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데, 적외선이나 X선까지도 보인다. 적외선이나 필 케네디가 조니 레이에게 전극을 이식하기 전의 일이다. 윌리엄 하우스는 잃어버린 청력을 회복시켜주는 연구를 하고 있었다. 1960년대에 하우스는 중증 난청 환자들의 달팽이관에 처음으로 임플란트를 시술해서 부분적으로 청력을 회복시키는 데 성공했다. 흔히 사용되는 보청기는 음을 포착해서 증폭시킨 다음 이를 음파 내이로 전달했다. 다른 말로 하면 보청기는 외부 음의 볼륨을 높이는 것이다. 미국에서는 3,400만 명의 난청 환자가 있으며 대부분 이런 구조의 보청기로 도움을 받고 있다. 그러나 그 가운데는 청신경의 자극을 전해야 하는 내이의 유모세포를 잃어버린 사람도 있다. 미국에만 200만 명쯤 된다. 이들에게 볼륨을 아무리 높여줘도 소용이 없다. 음의 진동을 잡아내서 이를 신경으로 바꿔줄 기관이 귀 안에서 전혀 작동하지 않기 때문이다. 오늘날 세계적으로 연간 7만 명이나 이상이 내이 임플란트 수술을 받고 있다. 현재 사용되는 임플란트는 마이크에 22개의 전극을 달아놓은 것이다. 이 전극이 정기적으로 청신경을 자극한다. 각 전극은 서로 다른 주파수의 소리에 반응한다. 소리가 크면 전극의 자극 빈도가 그만큼 많아진다. 예를 들면 임플란트의 마이크가 매우 낮은 저주파 잡음을 포착할 경우 첫 번째 전극이 반응한다. 저주파 잡음의 크기가 클수록 저주파에 반응하는 전극은 더 많이 작동한다. 뇌의 임플란트가 자극하는 청신경은 다른 <clears throat> 신호를 전달할 수 있는 3만 개 이상의 신경섬유로 이루어져 있다. 하나의 전극은 그런 신경섬유 한 개에서 최대 10개까지 자극을 전달한다. 이렇게 계산하면 겨우 22개의 전극을 이식하는 것만으로 소리를 잘 들을 수 있지. 누구나 고개를 갸우뚱하겠지만 실제로 잘 들린다. 뇌 임플란트 이식한 환자들은 두 음절 단어를 들을 경우에 대략 90%를 알아들을 수 있다. 게다가 문맥을 이해하거나 말하는 이의 입술을 봄으로써 그 이상의 의미를 파악할 수 있다. 완벽하게 청취하는 것은 아니며 매우 잘 들리는 것도 아니다. 하지만 전혀 들을 수 없었던 난청 환자에게는 비약적인 진전이다. 또 방대한 양의 신경섬유에 비해서 매우 적은 수의 전극만으로도 이 정도 효과를 낸다는 것 자체가 놀라운 결과다. 이런 현상은 다른 종류의 신경 인터페이스에서도 되풀이되고 있다. 하나 또는 몇 개의 전극만으로 유용한 결과를 얻고 있는 것이다. 수만 개 또는 수천만 개의 뉴런이 빽빽이 들어찬 뇌 특정 영역에 겨우 몇 개의 전극을 접속한 것만으로 예 쓸모있는 결과를 얻었다. 이는 뇌가 놀라운 적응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다.
그렇군요. 인간의 뇌는 어떤 신호가 들어오기만 하면 무엇이든 해석하고 거기서 정보를 이끌어내는 게 특기다. 이런 뇌의 성질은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 연구에 매우 유용하게 작용한다. 청신경 자체가 손상해 청력을 잃은 환자에게 뇌 임플란트가 아무 쓸모가 없다. 하지만 연구는 계속 진전돼서 청신경을 통하지 않고 음성 신호를 대뇌 시각 영역에 직접 보내는 임플란트도 개발되고 있다. 아직 이런 기술이 시장에 내놓기는 이르지만 초기 테스트의 결과는 낙관적으로 보인다. 뇌 임플란트는 전자장치를 <clears throat> 뇌와 결합해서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최초의 사례가 되었다. 2002년 9월 CNN은 예스 나우만이라는 39살의 멋진 캐나다인이 통나무를 자르고 피아노를 연주하며 컨버터블을 운전하는 모습을 소개했다. 무엇이 특별해서 그가 뉴스에 나왔을까? 바로 나우만이 거의 20년 동안의 장님이었다는 점 때문이었다. 그는 윌리엄 도벨 박사를 만나기 전까지 맹인으로 살았다. 아하, 예. 살았다. 미국에서만 130몇 명이 맹인이 있으며 전 세계적으로 수백만 명이 넘는다. 도벨은 전체는 아니지만 적어도 일부 맹인들에게라도 시력을 되찾아줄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하기 위해서 30년 이상 연구 매달려왔다. 그는 두뇌의 시각 영역에 전극을 이식하고 이를 컴퓨터에 연결하는 방법을 썼다. 환자는 카메라가 부착된 안경을 쓴다. 카메라가 잡은 비주얼 신호가 컴퓨터로 보내주면 컴퓨터가 이를 해석해서 전기적 자극으로 변환한다. 도벨이 임플란트에 성공했다고 발표하자 잇따른 언론의 주목을 받았다. 그러자 이 연구 분야에서 한바탕 대소동이 일어났다. 연구 자체가 아니라 그 방법 때문이었다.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를 연구하던 사람들은 대부분 대학 교수들이지만 도벨은 학계에 있지 않았다. 그는 연구 결과를 논문으로 작성하지도 않은 채 방법을 비밀로 감추었다. 특허를 신청하겠다는 심산이었다. 임플란트 수술도 미국 밖에서 실시함으로써 각종 위원회들의 의학적인 윤리적인 간섭은 물론 FDA의 승인 절차도 피할 수 있었다. 또 임상시험이나 실험적 기술을 사용할 수 있을 경우에 정부 보조기금이 나오므로 환자는 치료비를 내지 않아도 되는 게 일반적이지만 도벨의 경우는 환자가 비용을 부담해야 한다. 비용은 약 10만 달러가 들었다고 한다. 도벨이 2004년 10월 사망하자 나우만의 임플란트는 사후 관리를 받지 못해서 성능이 자꾸 떨어지고 있다고 그렇다고 도벨의 성과에 대해서 이런저런 비난을 가하기가 어렵다. 그는 결정적이고 본질적인 증거를 보여주었다. 도벨 연구를 통해서 밝혀진 것은 뇌의 자극을 진 시각을 소형시킬 수 있다는 매우 근본적인 중대한 사실이다. 현재 시각용 인광 장치에 대한 연구는 정상 시력을 회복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다. 그러나 이 기술은 언젠가는 정상 수준을 벗어난 초능력적인 시력을 실현시킨 데 쓰일 수도 있을 것이다. 도벨이 나우만의 뇌에 넣은 임플란트는 외부 비디오 장치에서 신호를 받아낸다. 지금은 환자가 비디오 카메라가 달린 안경을 착용하도록 되어 있다. 하지만은 이론상 환자에게 전달되는 비주얼 영상 신호의 원천은 무엇이든 상관이 없다. 등등등 엑스레이 등등. 도벨이 이룩한 업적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각 신호의 해독을 시작했다는 점이다. 시각 신호. 그렇군요. 이렇게 해서 DVD 등등등 신경 형식에서 시각신경 인터페이스를 연구하는 과학자는 도벨뿐만 아니다. 세계에서 최소한 대여섯 그룹이 이 연구에 매달리고 있다. 이들이 사용하는 기술은 대개 두 가지로 나뉜다. 저 컴퓨터를 직접 뇌에 연결한 것, 그리고 망막에 연결한 것. 도벨은 뇌에 직접 연결하는 그룹에 속한다. 그런 임플란트를 뇌의 1차 시각 영역 표면에 이식했다. 뇌에 이렇게 세 가지로 할 수가 있군요. 망막 인터페이스는 몇 가지 측면에서 뇌의 임플란트와 비슷하다. 우선 뇌의 임플란트에 뇌에 접속하지 않고 망막이나 시신경에 접속한다. 인공망막과 시각영역 임플란트에 각각 장단점이 있다. 인공망막은 임플란트보다도 간단하고 안전하지만은 환자의 시신경이 살아있을 경우에만 사용할 수가 있다. 따라서 안구에 심한 손상을 입은 환자들 가운데 시신경이 죽은 경우에는 쓸 수가 없다. 시각영역 임플란트는 더 폭넓게 사용할 수가 있다. 하지만은 이식수술은 인공망막보다도 인체에 더 큰 부담을 줄 위험이 있다는 게 단점이다. 각각 장점과 단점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두 기술에 대한 연구는 함께 진행될 듯하다.